다음 상황을 보고 범인이 누구인지 색출하세요. 인생 한방 러지 탈출을 하기 위해 오늘도 레이드를 기웃거려요. Unbelievable. 적당한 파티가 눈에 띄었어요. 팀원들의 와꾸 상태를 보아하니 평화로운 레이드가 될 것 같은 기분이에요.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찰나에 이런 우라질 레파토리. 예상치 못한 비기 기술인 황천길 안내 에디션이 등장했어요. 난감하기 그지없는 시츄에이션에 자세히 보니 이런 우라질. 가까이 있지만 가까워질 수 없는 그 친구예요. 염병할 거. 공대장 시키가 국산 형들이라고 해놓고 살짝 한눈판 사이 쥐도새도 모르게 밀정을 심어놨어요. 급하게 파티 상태를 확인해보니 이런 종만한 지 파티는 핵심 시너지 둘을 데려가 행복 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살짝쿵 당황스럽긴 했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쯤은 그동안 경험을 통해 쌓아온 짬 바이브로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순조롭게 진행을 이어 럴수럴수 이럴수 전설로만 내려오는 금단의 비기 기술인 셀프 가두리 양식이 등장했어요. 난생 처음 보는 광경에 황홀해지는 순간이에요. 보통 내공이 아닌 친구가 확실해요. 그리고 이어지는 감탄을 자아내는 국룰 패시브 스킬 코인서리 디너쇼가 귀신같이 등장해요. 마이크로 나노만한 빈틈도 없는 완벽한 삼위일체 콤보 공격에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해요. 한참을 보고 있으니 문득 저 친구는 무엇을 원해서 저렇게 시위를 하는 건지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우여곡절 끝에 클리어했지만 어메이징한 광경에 흔들리는 멘탈이 쉽게 진정되지 않아요. 엿 같은 거.